방에 낄 것 같은.
그럼 제가 맥크리 해볼까요?
네?
분량 채우기 하자.
네.
네?
<laughs> 와, 저요, 저요.
네.
핫바님이 그룹 참가 요청했는데 이분 누구예요?
나.
핫바요?
띠용. 띠용, 띠용.
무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어차피 4인 큐상으로 안 들어가잖아요?
<laughs>
네, 안 돼요.
네.
<laughs>
네.
나 뭐해?
나 솔저 할래, 그러면.
오케이. 야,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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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준다, 마.
나 아나는 진짜 하면 안 돼, 지누야. 나 너무 못해, 아나.
<laughs> 마, 템크리 구른다.
내가 안 해야겠다.
템크리 구른다. 딴딴따란딴따라. 따라라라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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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흠. 게임 터졌다고요? 예.
탬탬버린 스킵.
아직 시작 안 했는데.
이번 판 점수 2200점 예상합니다.
간다, 구른다! 템크리 구른다. 헐, 한 대도 안 맞음. 뭐지? <laughs> 아니, 여기 있으면 되겠지? 나 여기만 때리면 돼? 뭐야? 왜 여기 나 혼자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왜 와서 도와줘? <laughs> 내가 그렇게 못 믿어?
어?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
<laughs> 내가 그렇게 못 믿었냐고!
아니, 나 여기 힐하는데, 여기 아까 위에 자꾸 안,
여기 원래 맥크리 혼자 있는데 아니야? 뭐지?
아니야. 나 아까 힐하는데, 여기 맥크리 있는 거 잘 안 보여가지고 여기가 더 나을 것 같더라고. 여기 전망 좋더라고.
그치? 막 내가 못 믿어서 그런 건 아니지?
응. 아니지, 전망 좋아서.
헐, 한 대도 안 맞아. 여기만 때려야겠다. 나 궁 채웠어!
잘했어. 아, 쩔어, 쩔어.
<laughs> 아니, 반응 뭐야, 씨. <laughs> 개망치네. 뭐지, 이 반응은? 에이, 무엇? 아니, 제가 딜러거든요, 힐러님.
뭐지?
왜 다 잡으세요?
에?
제가 잡을 거라고요.
힘드실까봐 도와드리는 거죠, 그냥.
안 힘들다고요, 아직. 아파요, 이제. 아, 누가 자꾸 때려요. <laughs> 왜 아픈 거지? 아야. 부담스러워요. 너무 가까워요. 허이.
음.
해. 개 잘해. 근데 막, 아! 오! 오! 뭐예요, 이거? 오, 나이스. 내가 잡음. 미초. 빛버림. 미초. 네? <laughs> 뭐지?
이체 템템버립니다.
겐장 왜 웃어요? <laughs> 허허허.
뻔뻔해, 탬탬버린.
대견해요. 아.
아이쿠, 아이쿠. 아이쿠.
아빈마드림 해줘야지. 아이코 했으니까.
아니. 3단 고음 해주게. 그럼 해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아, 저기요, 얘야. 친한 사이인데 그냥 지나가네. 뭐지?
뭐지? 아야. 아야.
오겠다.
어? 나 왜 궁 줘? 왜? 재웠어? 아니잖아, 아직. 왜 궁 줬어? <laughs>
헤이!
퇴근
이제 쏘라고.
온다,
어?
일찍 줬대요.
온다.
지금 쓰는 거 아니야?
님.
재웠어? 뭐야, 어떻게 하라는 거지?
으악, 죽는다.
뭐지? 이거 재운 다음에 쏘는 거 아니에요?
아.
이것이 아닌가? 어. 근데 우리 성은 부서져요.
얘 내 왼쪽에 왜 있...
어떻게 된 일이죠?
아니, 탬탬버린 궁 안 써?
쓸게. 잠깐만. <laughs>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
아니, 씨.
아니, 쓰지마. 어차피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쏘지마.
아니, 처음에 궁을 왜 안 써?
<laughs> 아니, 어떻게 쓰는 거야? 이거 누워야 쓰는 거 아니야? 아님 말고.
가라, 빅 겜장.
<laughs>
헤헤. 헤헤.
뭐야, 소리.
아님 말고. 아님 말고, 아님 말고, 아님 말고. 호잇.
템크린 재앙인데요.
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그흠. 그흠.
뭐야? 사이 어디야?
와.
잡았네.
우와.
제라스 싫어, 제라스 싫어. 제라스 싫어. 나 궁 찾았다! 궁 막 써도 돼?
에? 막 써도 돼요. 금방 차잖아요.
네, 채울 수만 있으면.
멋있어! 석양 멋있어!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아양. 제라스가 너무 많아요. 저 죽어요. 아나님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저 죽는다고 예고했음.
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저 죽는다고 예고했음.
<laughs>
죽지마, 제발.
레알로다가. 죽는다고 했음.
아니, 저기서, 아니, 보스가 아닌데 왜 죽는 거지?
<laughs> 뭐래?
탬탬버린?
<laughs> 님도 죽은 적 있잖아요. <laughs>
난 보스 아닐 때 안 죽었는데.
뭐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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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.
온다, 돼지다, 헐.
뭐, 나 아직 궁 안 채웠는데. <laughs> 큰일 났다.
아, 나 못 찍었어 또.
<laughs> 큰일, 큰일.
<laughs> 재웠는데.
아, 깨워버렸다.
일어났다. 오. 오.
저 손가락 아파요.
못 맞췄다. 에?
때렸어요.
네.
뭘 때려요?
저 에임이 아파요. 네, 궁 썼다고. 나이스.
예.
예. 아야. 예. 예.
예.
예.
아, 좀니 코병 저거 미쳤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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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파 저거.
예.
나온다.
예.
점내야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?
벌써 나와? 벌써?
<gasps> 호복스.
뒤로 빠져서 공.
네, 궁 없는데.
아씨.
재웠어요.
보호막 왜 안 부셔져요?
오, 잘 잔다.
지금 뭐하세요? 이면 빠지셈! 이면 빠지셈!
<laughs> 뭐 먹고 다 부시는 거 아니야?
타이어.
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
아, 타이어.
궁은 있는데. <laughs>
싸서 쏘면 돼 그냥.
얘 무빙해! 님 설마 시메트라 보호막에다가 지금 그거 깐 거 아니죠?
아닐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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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서 시메트라 보호막이 부서지긴 했는데 아닐걸? <laughs> 아닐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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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시메트라가 저 괴롭혀요.
<laughs>
살려주세요.
아 뭐야! 여기 있었네?
와, 시메트라 개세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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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잡았어요? 잡았어요?
심해 잡았는데 저도 잡혔어요.
잡았다 잡았다.
아, 잠깐만.
형,
나 산 거야?
안돼, 이거 리퍼도
죽은 건가? 산 건가?
빛캠짱,
살아나.
아니, 살아있어, 살아있는 거야, 살아있는 거야.
산 건가?
빛캠짱,
나 피체력시 군대?
5초.
빛캠짱, 빛캠짱, 빛지누, 빛지누.
으아. <laughs>
화이트, 화이트, 화이트.
뭐야, 나 뭐에 죽은 거야? 200피였는데 한 방에 죽는데?
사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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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아파!
으아. 아.
헐, 허허.
아니 미친! 성문 부서져!
<laughs> 안 돼.
솔직히 저 맥크리 질 때부터 깰 생각 없었잖아요.
야, 탬탬버린, 너 맥크리야? 너 한 판도 안 해봤는데 맥크리 진짜?
<laughs> 네, 처음인데. 그럼 제가 아나 할까요? <laughs> 제가 아나 하면 되나요?
잘 재울 수 있어?
크흠. 허허허허.
템조 어떤 템조?
뭐래, 싫어.
어, 인정.
<laughs> 나 템도 개못해. 뭘 인정이야.
템조.
아, 그럼 한자 해볼게요.
<laughs> 템조.
오케이, 오케이.
템조.
템조 고.
오케이.
아, 근데 포병은 진짜 세다.
아, 저 포명 엄청 세네. 너무 아픈데. 예, 참조님
예.
이번에 참조할 거예요?
네.
레트님 이번에 뭐 할 거예요, 레트님은?
나 남는 거야.
나 남는 거 해야겠다.
<laughs>
근데 나 안 하면 너무 못해.
냠냠.
솔저나 한 번 더 할게 그럼.
냠냠.
그럼 지누님이 맥크리 하실?
제가 맥크리 할게요, 그럼 이번에.
오케이.
우리 빛의 힐러.
<laughs>
아, 한조는 힐하는 거 없는데.
스페이스바 눌러주세요. 스페이스바 눌러주세요. 괜찮아. 우리
제
한조는 그럼 유사 딜러인 척 못하잖아.
랭커 힐러가 있잖아.
<laughs> 아, 힐러인 척 해야 되는데, 조심.
아, 이제 좀 힐 좀 제대로 받겠네.
헤. 템조 대기 중.
그럼 제 아나는 힐을 별로 못 줬다 이거예요?
템조 대기 중.
음.
템조 대기 중.
그럼 제 힐러의 힐은 별로였다 이거예요?
음.
에?
왜 안 나와? 헤이? 하나도 안 맞는 중.
진우는 역시 딜러가 잘 어울려.
<laughs> 하나도 안 맞는 중. 2초. 컹스. 컹스. 오, 생각보다 잘 쏨.
아, 맞다. 나 갑자기 그때 생각났어. 그때 뚫킹님네랑 교류전 할 때 저님 탬탬버린 한조였잖아.
아나.
개 못하던데 진짜 큰일 났다 우리.
네.
<laughs>
<laughs>
그때 뭐 경황했거든요.
헤헤. 왜 제 갈래 화살은 한 명밖에 안 맞죠? 이거 여러 명 맞는 거 아닌가? 이요.
오른쪽이래요 바퀴.
응.
오케이.
이요.
근데 저 죽어요.
아, 포병 무빙 미초.
헐.
오잉. 헐, 1인공 쓴 미초.
저기 포병 1인공은 좀 아니지 않아요, 탬탬버린?
<laughs> 봤어요? <laughs> 1인공이잖아.
그래도 맞추긴 했네요. 대박.
아이씨. <laughs> 얼마나 그게 없는 거야. 미초, 미초, 미초. 아, 얘네 무빙 미쳤어.
갈래 화살, 나 갈래.
챌린저. 아, 잠만. 아니.
<laughs>
아니. <laughs> 왜 다 피하는 거임?
응.
얘네 헤드 왜 이렇게 작아?
탬탬버린의 솔저가 딱이다.
그니까.
얘네 머리 왜 이렇게 소두해 얘네?
그 있나요?
지누님 제가 뽕 드림.
아, 제발 피하지 말아주세요, 님들. 부탁드립니다. 제발 맞아주세요.
우와.
간다! 2호, 2호! 아, 이게 안 맞네. 뭐지?
나온다, 나온다. 온다, 온다.
아!
헉!
힐 좀.
오케이.
아!
오케이.
죽었어? 용, 뭐 했는데?
<laughs> 뭐 했냐뇨? 맥크리 궁 샀어요.
아, 진짜? 뭐지?
아까
<laughs>
언제 죽었지?
탬탬님은 안 했던 거예요.
아이구야. 저 힐 주실 분. 코렛트님 모닥불 좀.
<laughs> 모닥불. <laughs> 커엽.
좋아요.
모닥불 커엽. 아, 나 도움 되고 있거든. 내가 포병 막 열심히 <laughs> 잡고 있거든. 뭐래.
뭐래. 완전 잘하는 중. 프라임, 아, 왜 안 맞지?
헉, 가운데다, 가운데.
타이어다. 한조로 타이어 어떻게 맞춰요? 전혀 안 맞는데.
<laughs> 쏘면 돼요.
<laughs> 안 맞는데요?
맞아.
저 쌌거든요? 왜 안 되지?
뭐지? 공포탄인가?
한 대.
타이어다가.
탬탬님 그게 한 대씩 맞추는 게 아니라 잡아야 되는 거 같던데.
뭐해 지누야 도대체. 어?
에?
잘 좀 해.
네. 오른쪽.
호잇, 호잇,
레트님 뭐해요?
호잇,
잘 안 해요 지금?
호잇, 아야!
미안.
<laughs> 진짜 웃기네.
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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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
아니 근데 제일 궁금한 건 탬탬버린은 뭐 하는 거야 저기서?
네? <laughs> 뭐가?
혼자 체조하고 있는데 가만히.
<laughs> 잘하고 있는데 왜?
호이 타고 있잖아요, 호이.
완전 개 잘하는 중. 입구 컷 하는 중, 입구 컷. 호잇,
헉, 온다, 돼지다, 헐.
호잇. 안 돼! 저 궁 쓸게요, 한조궁.
이거 재운 거 깨우지만 탬탬버린?
오, 오, 화살 날라간다, 대박.
252호. 안 맞아!
와.
여기 공 안 보여요!
헐, 망했다.
어떻게 궁이 안 돼도 안 맞을 수 있어.
헤드 까는 중.
우와, 우와.
와, 조졌다.
아! <laughs>
<laughs> 어, 뭐지?
방탈 미쳐.
아니 탬탬버린 어떻게 하면 좋지?
여러분, 저 솔저 할게요. <laughs> 그래도
<laughs>
탬탬버린 어떻게 하면 좋죠 저희?
솔저가 제일 나은 듯. 오케이, 오케이. 저 솔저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아, 네, 깰 것 같은데?
나 솔저. <laughs> 나 솔저.
뭐 어떻게 돼야 되지?
<laughs> 나 솔저, 솔저.
조합을? 내가 한조 해볼까?
레트님 한조 한번 해볼래요? 예, 레트님 한조 한번 해봐요.
오케이. 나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와도 돼?
저 참나 한번 해볼까요?
오케이.
해봐도 되나요? 참나?
어, 참나가. 대박.
<laughs> 죽는데요, 누구? 그렇게 하지 말라는 뜻인가? 참나 하면 되나요? 참나?
그럼요.
그럼요, 당연하죠. 네, 치킨.
저 가오 봐요.
<laughs> 내 참나가 그렇게 꼴 보기 싫어?
<laughs>
내 참나가 그렇게 꼴 보기 싫냐고.
어? 아니, 그렇다고 탬탬버린이 꼴 보기 싫다고 할 순 없잖아.
했잖아, 지금 방금.
<laughs> 해다 누굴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. <laughs> 지금 누굴 바보로 하는 거야.
참나 좋아요.
지금 누굴 바보로 하는 거야. 지금 방금 했으면서. 참나한다. 참나.
여러분 무빙 치지 마세요. 가만히 서야 힐 받으십니다.
맞아, 님들 가만히
움직이지
저희가 맞으러
있어요.
마세요.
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제 힐 피하지 말아주세요, 제발.
<laughs> 맞아요. 가만히
<laughs> 저 무빙 치면 힐
앞에서 30cm까지 가야 돼요.
음.
못 줘요. <laughs> 힐 받고 싶으면 가만히 계세요. <laughs> 소리 질러야
<laughs>
근데 탬탬버린님 가끔 가만히 있는 것도 못 맞추시던데 저번에 클립 보니까 가만히 누워있는 거 못 맞추던데요?
돼요. 네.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시라고요. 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그 클립각 본 거거든요. 조용히 하세요.
재우고 못 맞추시던데.
조용히 하시라고요.
코조.
코조. <laughs> 코조. 코조.
<laughs> 어, 코조.
코조. 코조.
레트님 닉네임 중에 그 코만 들어가면 다 웃겨.
코조. 코조.
근데 코 너무 치트키야 솔직히.
맞아. 저 딜 안 하고 힐만 할게요.
걔 어색해.
깝치지 않겠습니다.
나도 닉네임 콘으로 할걸.
아, 탬탬버린 아나야? 아이씨.
참나야. Hi. Heal 필요하신 분. Hi. 와, 겜장 무빙 미쳐. <laughs>
뭐야, 지금 쏘고 있는 거예요?
네, 빗나가서. <laughs> 겜장 무빙 미쳐.
<laughs>
좀닝 무빙 미쳐. 에이? 에이?
선생님 저 힐 좀.
움직이지 마! <laughs>
아 드루에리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
고맙습니다. 저 힐 한 대 덜 받았어요. 살살 받았음 힐.
네, 세게 쳤어요. 됐어요?
오케이.
사스가 템나.
아! 아, 겁나 아프다.
어? 오른쪽.
샵.
맞아. 참나 미쳐. 하나도 안 맞죠? 큰일 났죠? 왼쪽을 보래요. 와, 잘한다, 나.
힐, 템템 힐.
대박. 개잘함, 어떡함?
저 개잘하신 김에
<laughs>
<laughs> 네.
저 힐 좀요.
잘하니까 금방 드림.
감사합니다. 오케이.
헐, 너무 잘하는데, 뭐지?
사랑 김에 저 힐 계속 좀.
오케이, 오케이.
감사합니다.
헐, 개잘함. 힐량이 <laughs> 겜장한테 밀린대. <laughs> 뭐래? 아니거든. 김진우 움직이지 마! <laughs> 지금 네 대 빗나갔어.
에? 하나 쏘고 있었어?
<laughs> 움직이지 마. 어? 누구 나오나요?
저 궁 좀요 템템님.
네, 드릴게요.
공 주고,
아이고야.
궁 주고 재우면 돼?
가운데 타면 재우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궁이 안 나가져요.
궁 달라고요!
<laughs>
안 보여요!
사신 재웠어!
아이씨!
<laughs> 사신 재웠는데. <laughs>
왜 바로 안 죽었어, 탬탬버린?
아, 나 궁이 안 나가가지고.
아이구야.
<laughs> 와.
<laughs> 참나 멸망. <laughs> 아니, 아니.
어떡해, 아이구야.
참나 멸망 미쳐.
어떻게 리퍼에서 이렇게 망할 수 있지?
와, 리퍼 겁나 쌤.
아, 이거 아니지 않나요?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살려주세요!
어, 살았다, 살았다.
어차피 1이에요, 어차피 1이에요.
아, 잡았다.
이거 줌하고 궁 못 줘요? 충격. <laughs> 어쩐지 안 나가더라. <laughs> 그랬구만. 그랬군요. 아니, 수류탄도 피했잖아. 어쩌지? <laughs> 어쩌지? 와, 그래도 깼네요. 대단해, 참나. 오른쪽을 봐.
<laughs> 네.
<laughs> 네. 지누님, 거기 있으면
역시 탐나.
지누님.
안... 빡킬 중, 빡킬 중! 레알로다가. 나 쏘지 마세요, 한조님. 저 보지 마세요. 그흠.
<laughs> 카하.
하이?
아, 나 빡센 거.
아이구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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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아, 힐 좀. 힐 좀. 아, 힐 주세요. 아, 힐 주세요.
아니, 아니.
자, 힐 좀.
개웃기네, 미친.
안 돼, 죽지 마.
아이, 그래, 거기도.
잡았다. 아.
와. 아, 나 아까 그것 때문에 웃겨가지고, 씨.
아, 안 돼.
아, 어디가. 아, 힐 넣었는데 애가 사라졌잖아. 안 돼!
살았다, 나. <laughs>
<laughs> 이거 어떡해요.
조졌다.
문 부셔져요.
와, 쉴드 타이 오반데.
아,
아.
와, 뭐야 이거?
<laughs> 왜 다 죽었어?
오케이, 저 솔저.
와, 야, 진우야.
오케이.
미안해, 아까.
오케이, 솔저.
지누한테 힐 못한다고 해서 미안해.
<laughs>
템템 안 하는 힐도 딜도 어째서.
아나님 빡킬 완전 잘하시네요.
에. 아이, 마킬 완전 잘해, 미쳐. 아, 카이저님 이거 왜 간잖아.
분량 걱정 안 해도 되겠다.
저, 솔저. 솔저로 빡킬함, 솔저로 빡킬.
오케이. <laughs>
저만 믿으세요. 솔저로 빡킬함. 오케이.
음.
<laughs> 아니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아니야, 근데 생각보다는 힐 잘 들어왔어.
<laughs> 생각보다는 도대체 얼만큼 생각한 거야?
어?
<laughs> 뭐지?
생각 안 했어.
오케이. 참군인. 참군인. <laughs> 오케이, 참군인 합니다.
참군이.
헤헤. 하하하, 하하하. 하하하, 하하하. 참군인.
나 그러면 한 조?
조.
오케이, 오케이. 코조.
<laughs> 거저, 거저,
코조. <laughs> 코조.
응?
거저 내래. <laughs> 거저.
<laughs>
코조 왜 이렇게 웃기지? 코조. 레알로다가 거저.
이거 탬탬버린이 1.5인분 하는 순간 이기는 게임이야. 근데
1.5인분을 어떻게 해요? 지금 1인분도 못하는데. <laughs> 너무 욕심이 과한 거 아닌가요? 라라라라. 고조. 아까 겜장 저기 어떻게 올라감? 나도 올라가고 싶은데? 쩔로 가는 건가?
그거, 네, 앞으로 가면서, 예, 아랫다가 히오스 깔고 가면 돼.
네. 아하. 오, 여기 왜 이렇게 많어? 오. 예.
앞으로 가면서.
<laughs> 띠용.
<laughs>
띠용. <laughs>
탬탬버린 이번 생에 못 올라가면 저희 저기.
도전. 도전. 뭐래?
오, 아파.
안 돼!
맥, 어디 갔어?
레트님?
나 이거 한 발이 못 맞췄네.
어? 벌써 왜 이래?
안 되겠다. 궁극기 그냥 써야겠다.
간다, 저쪽. 올라갈 수 있다!
와, 얘네 에임 개 좋아.
네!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
<laughs> 뭐지? 저거, 그거예요? 뭐지? 어떻게 하는 거지?
네?
아니. <laughs> 에.
<laughs>
히오스탄 쏘는 거 아니냐?
네, 맞아요. 앞으로 가면서. 아이고요.
안 쏴지잖아!
아,
<laughs>
그거 달릴 땐 안 되죠, 당연히.
왜 안 돼요?
아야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 그럼 어떻게 쏴요?
달리고 점프하고 쏘고 점프하고 shift 눌러서 넘어가면 되지 않나?
쏘고 점프하고 뭐요?
그 앞으로 가면서 뛰지 말고 앞으로 가면서 아래 보고 히오스 깔고 shift 누르고 가면 돼요.
지누님 선물 주고 저 갈게요. 아! 아!
뭔 선물이요?
탬탬님 제발 중앙이랑 오른쪽 좀 잡아봐.
네. <laughs> 오케이. 셋은 재워요?
아, 나 죽었어.
네.
오케이.
힐.
이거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
나이스.
그.
코조 죽었어, 코조.
<laughs> 한 대.
다시 도전! 이번엔 다르다. 아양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달려서 <laughs> <laughs> 안
아, 네?
야,
할게요.
1위
탬탬버린 일로 와서
네.
불가능합니다.
저 열심히 할게요.
저거나 잡아라.
죄송합니다. 열심히 정리 잡겠습니다. 안 되는데요.
아, 어떻게 여기까지는 오네. 어디야?
가운데. 어이.
아야.
아야. 왼쪽에서 공격해온다. 어이? 아,
진짜 많다.
언니 공속 봐.
쓸까?
오른쪽이래요.
<laughs>
뭐 그래.
잡음, 잡음, 다 잡음. 나이스. 미쳐, 미쳐. 창구님 미쳐.
요령 들은 지 몇 분 지났다고 앞으로 걸으라는 걸 달려버리잖어.
돼지 나올 때 안 됐나?
예,
다시 가볼까? 한 번만
스위지?
그럴걸요?
더? 한 번만 더 가볼까? 마지막 기회.
가다 실패했다가 돼지한테 그랩 당해서 죽는 거 아니겠지?
설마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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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탬탬버린.
아, 이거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거기서 왜 가는
<laughs> 아니. <laughs>
이거 잡으실 분 구함.
<laughs> 기념사진 미쳐.
와, 그래도 잡았네. 님들 나이스. 미초.
어우야.
오른쪽, 오른쪽. 아, 나이스.
탬탬버린 없으면 더 쉽게 잡음.
안돼.
어. 아니야.
얼굴 맞았어.
<laughs>
오. 궁 생겼어, 궁 생겼어. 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 <laughs>
한조 어렵다.
한조 어려워.
소환사인가?
네, 소환사.
자, 여기다 섬광사 맞추면 이거 재워줄래요?
심해 싫어, 심해 싫어. 심해 싫어, 심해 싫어.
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아이고, 죽는다.
아야, 부셨어.
반피! 반피! 얘 반피!
우와! 우와!
탬탬버린 뒤에 도망가! 살아있어!
와, 씨.
비템! 살리게! 비템 탬탬버린! 안 돼!
<laughs>